요즘 투자할 때 참 없다는 말 많이들 하고 계실 텐데요. 부동산 가격도 하락하고 주가도 떨어지고 가상자산 시장도 좋지 않습니다. 마땅한 투자처가 없는 상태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주목해볼 만한 투자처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온라인 투자 연계금융 피투피라고 불리는 것인데요. 오늘 전문가가 말해주는 돈 되는 법에선 피투피 금융에 투자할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하는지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호사님 어서 오세요. 세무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변호사님 먼저 좀 질문을 드려볼게요. 피투피 금융이 아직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게 어떤 것이고 왜 현재 이 시기에 이 피투피가 유리해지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쉽게 말하면 이제 자금을 빌리려는 사람과 그 다음에 빌려주고자 하는 사람을 이제 플랫폼으로 연결을 시켜주는 곳입니다. 근데 이제 금리가 오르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이제 다른 곳은 투자할 곳이 없는데 이 피투피 금융도 이제 이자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제 조금 더 금리 상승에 따른 혜택을 같이 보면서 이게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생겨서 요새는 좀 괜찮은 그런 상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지금 이제 말씀해 주신 법령, 이게 온라인 투자 연계 금융업법이라고 해서 일, 일명 온투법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자, 이 법이 만들어지고 이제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이 년이 다 돼가는데 세무사님, 그동안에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네, 말씀하신 것처럼 법이 개정되고 이 년 정도가 지나면서 많은 업체들이 등록을 현재 많이 했습니다.
네.
그 이제는 제대로 된 감독이 또 이루어지고 있고 부실한 업체들은 등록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게 현-, 현실적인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다면 이제 온투법에 따라 등록하지 못한 업체들은 바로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되느냐, 아니면 폐업을 하게 된다면 이제 투자한 돈은 어떻게 되느냐에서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네.
실제적으로 이제 금융위원회의 보도자료를 보시면 지금은 등록을 하지 못한 상태라도 기존 투자자의 자금 회수나 상환 등 이용자 보호 조치는 충분히 다 이루어져서 유지가 되고 있고요.
네.
또한 이제 폐업할 때도 대비를 해놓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걱정을 좀 하지 않으셔도 좋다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사실 기관 투자들이 들어와서 자금 조달이 크고 빠르게 돼야 돼서 많은 상품을 팔 수가 있는데 기관 투자들이 한 상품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밖에 투자할 수가 없다고 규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때문에 이제 기관 투자들의 진입이 어려운 부분이 가장 큰 사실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근데 변호사님, 기관 투자자가 사십 퍼센트까지밖에 투자를 못한다면 나머지는 이제 개인 투자자가 들어가야 된다는 건데 이게 좀 말이 되는 부분인가요?
예, 맞습니다. 뭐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나머지는 뭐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다만 이제 그 기관 투자자 하나가 뭐 이제 사십 퍼센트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고, 이제 어떻게 보면 사십, 사십, 이십 해가지고 뭐 기관 투자자가 세 명이서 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좀 투자 기회가 좀 열렸다라고 좀 더 볼 수 있고요.
그동안 기관 투자자들이 워낙 이제 빠르게 이제 상품 투자를 하다 보니까 사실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마우스 속도가 느려가지고 뭐 빨리 클릭하지 못하는 경우도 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좀 해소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이제 아무래도 사십 퍼센트 제한 때문에 투자가 좀 원활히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 이제 그 피투피 업체들도 요새 좀 비즈니스를 다각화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좋은 투자처를 찾아도 이미 이제 뭐 기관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개인의 입장에서는 큰 수익을 사실 보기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제도적으로 이제 기관 투자 비율을 제한하고 있는 이 피투피 금융, 개인 입장에서는 좀 괜찮은 투자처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앞으로 이 피투피 금융 전망이 어떠신지 좀 세무사님께서 말씀해 주시죠.
네, 이 피투피 업체들도 예전에 이제 개별적으로 회사에서 대응을 하던 것들이 이제 협회를 결성하면서 정부의 규제 완화를 촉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기관 투자 제한이라던가 여러 가지 규제가 제한되어 있다 본 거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투자하는 모금에 대한 자금에 좀 제한이 있었거든요.
네.
이런 규제가 조금 더 완화된다면 대출 자금의 모집에서 훨씬 더 이제 숨통이 트일 거고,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피투피 자체가 좀 더 움직일 수 있는 자금 규모가 커지다 보면 조금 더 나-, 높-, 높은 성-, 수익률을 좀 가져갈 수 있는 부분도 좀 있고요. 더욱이 게다가 최근에는 이제 금리 상승 기조도 좀 당분간 유지될 것으로 예상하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좋은 투자처로 활용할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기존의 투자처들의 상황이 계속해서 좋지 않은 지금 아직은 좀 생소한 피투피 금융 가능성에 대해서 많은 참고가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